이 새끼는 변태 새끼죠. 이 새끼들은 또 장인이 존나 많아가지고 장인네들 앞에서 입 함부로 털었다가 큰일 나거든요. 내가 왜 하면 승률이 안 나올까? 문제가 있습니다. 이큐로 들어갔다가 궁극기로 썼다가 다시 돌아간 다음에 뺐다가 들어갔다가 뺐다가 이런 걸 잘해야 됩니다. 자, 일단 브라움부터 하도록 하죠. 브라움 정말 쉽죠, 챔피언. 난이도는 되게 쉬운데 챔피언은 정말 좋아요. 특히 평타 챔피언이 많을 때 있죠. 하나하나 묻히기만 하면 되잖아. 대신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뭘 하려고 하지 마. 얘 이니시 안 좋아요. 전멸궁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최대한. 수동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챔피언이 존나 재미가 없죠. 이 재미가 없는 걸 감당할 수만 있고 내가 굉장히 수동적인 인간이다. 그럼 저 브라움 추천해드립니다. 브라이어. 이 챔피언 좋아하는 사람 굉장히 많죠. 저티어에서 되게 좋죠. 왜냐하면 일 대 삼도 되게 쉬우니까. 챔피언을 이제 실력을 늘리는 과정은 그렇습니다. 딱 이 챔피언을 처음 시작해. W를 써. 근데 갑자기 W 쓰면서 타워까지 막 들어가서 뒤져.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부끄러울 수가. 아, W를 쓴 다음에 이게 E가 스킬이 없으면 그냥 타워에 맞고 뒤져버리는구나. 아, 이렇게 좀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그 다음에는 궁을 좀 맞추려고 해요. 궁 맞추기! 아유, 빗나갔네. 아우, 이렇게 궁이 안 맞냐? 이게 한 이십 판, 십 판, 열 판 정도 하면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삼십 게임, 오십 게임 이상으로 넘어가면은 가장 중요하다는 게 E라는 걸 결국엔 알게 되죠. E를 언제 쓸까요? 뭔가 씨씨를 맞으면은요, 이 스킬이 안 끊겨요. 어, 이게 스킬이 안 끊긴다고요. 내가 씨씨를 만듦과 동시에 소리를 지르는 거죠. 그러면은 정말 잘할 수 있습니다. 궁은요, 원래 안 맞음. 잘 안 맞아요, 이거. 그러니까 그냥 뽀록으로 던진다고 생각하고 그냥 맞추는 게 좋아요. 나머지는 뭐 Q랑 W는 하다 보면은 충분히 느는 거고. 그래서 이 챔피언은 난이도가 어, 처음 시작할 때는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메커니즘이 완전 달라가지고. 근데 저처럼 열 판, 이십 판 하다 보면은 이 챔피언만큼 나름 뭐 쉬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브랜드. 저점이 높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칼바람에선 저점이 높죠. 왜냐하면은 그냥 불똥 좀 튀긴 다음에 뭐 E 쓰고 궁 쓰면은 우두두두두두 날아다니면서 저점이 높아 보이잖아요. 근데 협곡에선 완전히 다릅니다. 저점 졸라 낮습니다. 못하면은 이렇게 못하는 새끼가 또 따로 없어요. 이 챔피언 난이도는 저는 중에서 상이라고 봅니다. 꽤 어렵습니다. 거리 조절도 잘해야 되고 스킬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지가 딱딱딱 나와야 돼요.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죠. 한 새끼를 노립니다. 그러면은 이큐를 써야겠죠. 불 붙이고 Q 던지기. 그쵸? 그런데 만약에 한타 같은 상황이야. 그럼 Q로 잽을 날려. 그 Q로 잽을 날리다가 사거리가 되면은 E 쓰고 R 쓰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스킬이 어, 그 불길 상태에서 Q를 맞추면 어떻게 되는지, 불길 상태에서 W를 맞추면 어떻게, E를 맞추면 어떻게, R을 맞추면 어떻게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jungling도 어렵죠. 정글러 쓸 거라면은. 그래서 이 챔피언 어렵습니다. 아무나 막 하면 안 됩니다. 브랜드. 자, 그리고 블라디. 좀, 좀 때려쳐라 좀. 짜증나요 진짜 이 챔피언. 지금까지 살면서 블라디가 이제 일 코어가 나오잖아요. 그럼 쌍둥이 타워가 밀리고 있습니다. 전 이게 굉장히 슬픈 추억이에요. 항상 우리 팀에 블라디가 있잖아요. 블라디가 일 코어가 나옵니다. 쌍둥이 타워 밀리고 있어요. 뭔 똥쟁이 새끼들만 아는 것 같아 이 챔피언은. 그렇죠? 전 솔직히 이 챔피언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랩의 변수가 너무 좋아요. 그랩의 변수도 너무 좋은데 이 스킬로 airborne 치는 것도 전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W로 겁주는 것도 너무 사기인데 궁극기로 폭딜 넣는 것도 그냥 이 챔피언 사기예요, 사기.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난이도는 졸라 쉬워요. 그냥 그랩만 땡기면 되니까. 근데 물론 어떤 상황에서 땡기냐도 중요하겠지만 블츠는 어지간한 상황에서 땡겨도 좋으니까 난 이 정도로 놓겠습니다. 가끔 제가 재능 없는 사람을 봐, 보는데 진짜 어우 한 대 때려주고 싶어요. 블츠 진짜 재능 하나도 없는 사람은 공격적으로 하면서 해? 그랩도 잘 이용하고 고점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로 경기에서까지 나오겠죠, 이런 챔피언이. 하... 에이 씨발 새끼 족같은 채팅을 이렇게 쳐놨어. 비에고. 이 챔피언은요 고점이 되게 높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언제 패시브를 먹을 것이냐? 아, 물론 패시브는 아무 때나 먹어도 되죠. 그리고 모든 챔피언의 스킬 콤보도 다 알아야 돼. 너무 어려운 챔피언이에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아무나 막 해요. 심지어는 메이킹도 안 됩니다, 이 챔피언은. 팀빨도 많이 타요. 그래서 저는 이 챔피언 상으로 두겠습니다. 근데 제가 상으로 뒀는데 어 나는 이걸로 승률 오십 퍼센트 나오던데 팀운이 좋은 겁니다. 빅토르 이번에 바뀐다던데? 이건 뭐 라이즈 같은 애랑 똑같죠? 근데 이 챔피언을 하면서 저 느낀 게 있는데 그냥 롤 잘하면 빅토르 잘해요. 저도 제 정글러잖아요? 제가 빅토르 하는 거 본 적 있어요? 없죠? 근데 빅토르 하면 존나 잘해요. 미드 걸렸는데 존나 할 거 없으면 빅토르 하는 거죠. 진짜 딱 빅토르 하는 거 보면은 어, 이 새끼 존나 잘하는데? 이런 느낌 들 겁니다. 칭찬받고 싶다. 롤 잘하면 잘합니다. 이런 메이지들이 전부 다. 삐뽀. 이 챔피언은 좀 숙련도가 많이 필요해요. 숙련도. 근데 난이도는 되게 쉬워요. 하루 두겠습니다. 어? 이 챔피언 존나 어려운데? 고점 존나 높은데? 하지만 이 챔피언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하예요. 왜냐? E는 벽궁으로 하는 거야.
이걸 모르는 머저리 새끼가 있을까요? 그냥 벽궁만 맞추면 돼요. 근데 어지간한 사람들은 어? 조금만 해보다 보면은 어? 벽에다 밀치니까 스턴 걸리네? 그럼 바로 Q 연계 때리고. 아, 너무 쉬워요. W도 사실은 그냥 뭐 상대가 뭐 돌진기 쓸 때 그럴 때 쓰면 되고요. 참 쉽죠. 근데 잘하면 잘할수록 정말 좋아지는 거는 예, 당연한 거고요. 사미라 당장 손 떼. 너무 어려워요. 사미라가 왜 어렵냐? 원거리 딜러입니다. 근데 카타리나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카타처럼 진짜 간만 보면 안 돼요. 또 간도 잘 봐야 되는데 원딜이야. 근데 안 들어가면 또 딜이 안 나와요. 이래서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사이온 최하. 짐승도 합니다, 이 챔피언은. 그래서 제가 프로게이머가 사이온 하는 거를 볼 수가 없어요. 아니 대체 사-, 프로게이머가 사이온을 왜 하는 거지? 이거는 프로게이머가 하든 그냥 이백 판 실버 장인이 해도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아 진짜로. 사일러스. 아 이거 저는 거의 상에서 최상으로 봅니다. 뭐가 어렵냐? 이 챔피언의 원래 큐더블유이랑 내가 뺏는 궁극기랑 연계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이걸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좀 따로 놀기 시작하죠. 이게 같이 돼야 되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말자 궁을 뺏었다고 봅시다. 그러면 내가 사일러스가 원래 궁극기가 말자인 듯이 하는 거예요. 이런 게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챔피언 자체도 근접 챔피언이다 보니까 잘못 들어가면 그냥 터지잖아요. 그런 것도 그렇고요. 예. 그래도 저점은 높습니다. 킬 좀 먹으면은 좋아요. 그리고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모든 챔피언 난이도 정리 이 영상 있죠? 그래도 양심 터지진 않았습니다. 한 일 편, 이 편, 삼 편으로 나눌 건데요. 일 편 당연히 전체 공개합니다. 그 정도로 돈에 미치진 않았어요. 이 편도 전체 공개합니다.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조회수 벌어야죠. 전체 공개합니다. 삼 편을 숨겨둘 겁니다. 그러니까 어우, 어, 일, 이 편 봤어. 음, 만족. 근데 어우, 삼 편까지 보고 싶어 미치겠어. 매일 잘 때마다 생각나. 그러신 분들만 한 달에 삼천구백 원 내고 멤버십 가입하시면 됩니다. 근데 많은 시간이 지나면 풀겠습니다. 샤코. 샤코 이 챔피언은 정말 이 챔피언이야말로 뭔가 약간 재능의 영역과 약간 뭔가 약간 재미의 영역이라고 할까요? 그냥 이 챔피언 자체에 재미를 많이 느끼고 매력을 가지고 이 챔피언 자체를 그냥 잘해야 돼요. 많이 하면서. 그러면 그냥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챔피언의 난이도는 몇이냐? 솔직히 별로 안 어려워요.
별로 안 어려움. 물론 고인물이 되는 건 어렵겠죠. 챔피언 쉽잖아요. 어, 위험해. 분신술. 어, 위험하다. Q. 근데 존나 지겠죠. 재능 없으면 존나 연패 받겠죠. 근데 재능이 있으면은 티어가 많이 오르겠죠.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한타가 낫습니다. 어? 도와줘야겠다. 이게 아닙니다. 어? 원딜이 혼자 올 텐데. <laughs> 이런 생각이 자동으로 나는 사람만 하예요. 근데 이런 생각이 자동으로 박힌 사람은 상으로 들어갑니다. 상대 좆같게 해야겠어. 이래야 됩니다. 세나, 세라핀 넘깁시다. 그냥 이 챔피언들은 그냥 다 거리 조절 다 이런 챔피언들이에요. 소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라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똑같아요, 얘네들은. 세주아니 의외로 중임. 좀 스킬 좀 잘 써야 됩니다. 은근 난이도 있습니다. 팀에 근접 많을 때 하셈. 딱 이 정도만 얘기 드릴 수 있겠네요. 왜 난이도가 중이냐면은요, 어, Q도 좀 함부로 쓰면 안 되고 그런 것도 있어요. 상대가 뭔가 중요한 순간 돌진기 쓸 때 뭐 Q로 끊을 수도 있고, E를 뭔가 중요한 타이밍에 쓸 수도 있고요. 궁극기도 이게 약간 좀 심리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등등 이런 걸 따져봤을 때 의외로 난이도가 중입니다. 그리고 이 챔피언 못하면은 그냥 뭐 고기 방패 되는 거죠 뭐. 세트, 대표적인 아저씨 챔피언. 볼베랑 똑같아요. 볼베. 볼베 특징이 뭔가요? 뭐 천둥 안에 나랑 상대방 있게 하기, W kiting 뭐 이런 게 중요하죠. 세트도 뭐 그런 게 중요하겠죠 뭐. 뭐 다른 거에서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냥. 아, 쉔은 약간 뭐랄까, 마치 운전과 똑같아요. 운전. 어, 차선 이제 잘 지켰어? 이제 야, 운전은 눈치 싸움이야. 쉔도 마찬가지예요. 야, 이제 스킬 좀 쓸 줄 알겠어? 그 W 쓰면은 평타 방지야. 이제 알겠지? 이제 다음부터 눈치 싸움이에요. 누구랑? 우리 팀이랑. 궁을 쓸까 말까. 그것 때문에 난이도가 중에서 상까지 올라갑니다. 궁을 언제 써야 할지. 최대한 상대팀이 들어왔을 때, 상대팀이 갑자기 돌진기를 썼을 때 플러스 우리 팀이 안 죽을 만한 타이밍에 궁쓰기. 이런 거 있죠. 저는 쉔을 무려 천 판을 넘게 박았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을 아주 잘 알고 있죠. 근데 딱 썼는데 갑자기 우리 팀 뒷전멸. 그러면 존나 빡치는 거죠 이제. 그런 것만 아니면 될 것 같습니다. 쉬바나. 짐승도 합니다. 단지 그것만 알고 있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궁극기가 저지불가다.
뭔가 씨씨 맞았을 때 궁 쓰면 되겠죠. 스웨인. 제가 미드로 처음 다이아 찍었을 때 얘로 찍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애들이 E를 되게 잘 맞아줬어. 이거 서포터로 나오면 특히 사람들이 그러는데요. 서포 스웨인 나오지. 그럼 스웨인을 처음 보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맨날 이거 쳐맞고 있다? 근데 스웨인을 좀 본 사람들은 이거 한 대도 안 맞습니다. 오히려 상대팀이 좀 중요하네요. 그리고 W 맵 잘 보면서 장거리로 딱딱 써주면은 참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하에서 중 정도 될 것 같아요. 스카너. 전 난이도 중짜 드리겠습니다. 이거. 아, 이게 되게 챔피언이 재밌어요. 돌도 들고 W는 뭐 그냥 넘기고요. 그 E 쓰는 거 있죠. E 쓰는 거. 이동기. 이게 살짝 복잡합니다. 그리고 궁 쓰는 타이밍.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금 해봐야 돼요. 이 챔피언 연습하려면. 좀 해봐야 돼. 궁을 언제 써야 할지 모르겠어. 처음 하시면은 어, 궁 언제 쓰지? 이러다 그냥 뒤질 수도 있습니다. 궁 쓰는 타이밍과 이 이동기 어떻게 쓸지. 이런 게 좀 어려운 챔피언 같습니다. 신짜오. 그냥 딱 난이도 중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하에서 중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은 쉬워요. 그냥 E로 붙은 다음에 뚝, 짝, 빡 하고 W 쓰고 되게 쉬운 기본 콤보가 하나 있어. 근데 이 챔피언의 되게 중요한 점이, 아, 이게 참, 저도 이 챔피언을 정말 많이 해봤지만 설명하기가 좀 힘드네요. 몸으로 보여주고 싶어요. 말로 설명하기가 되게 힘든 챔피언이야. 스킬 분배가 의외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W를 언제 쓸지, 평타 사이사이에 언제 맞출지, 이런 것들이 좀 장인이 되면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궁극기 언제 쓸지, 그런 걸 생각하면은 아, 난이도 중인 것 같기도 하고요. 중으로 바꿀래. 아, 이런 게 조금 어렵습니다. 스킬 분배. 언제 airborne 쓰고 언제 W 맞출 건지, 뭐 언제 궁 쓸 건지, 궁극기의 메커니즘은 어떻게 되는지, 누가 날아가고 누가 안 날아가는지 이런 거 있죠. 예, 그리고 큐 삼 타 미리 채운 다음에 뭔가 되게 잡기술이 많아요. 잡기술이 되게 다양함. 의외로 장인 챔피언. 되게 쉬워 보이긴 하는데. 신드라는 똑같습니다. 아까 그 제가 말했던 뭐 빅토르 뭐 이런 새끼들이랑 똑같아요. 신지드 이 새끼는 변태 새끼죠. 이 새끼들은 또 장인이 존나 많아가지고 장인네들 앞에서 입 함부로 털었다가 큰일 나거든요. 왜냐면 전 신지드를 아이스깨끼 할 때 그때 처음 했거든요. 오, 아이스깨끼. 그때 이후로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째끼겠습니다. 아무무. 너무 쉬움. 그냥 해보세요. 정말 쉽습니다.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좀 약간 고인물이 돼가는 과정이 있긴 해요. 뭐 궁풀을 쓴다든지.
아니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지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언제 들어가는 거, 이니시, 이니시. 그래서 저는 일단 혹시 내가 한타나 이니시에 재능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으면은 아무무를 해보세요. 근데 내가 아무무를 했는데 티어가 안 올라. 어? 승률이 오십도 안 나오네? 그럼 한타나 이니시의 재능이 진짜 좆도 없는 겁니다. 이 챔피언을 했는데 승률이 오십이 안 넘을 수가 없어요. 정말 쉽고 센 챔피언이거든요. 저 그 앨리스 있죠, 앨리스. 내가 왜 앨리스를 못할까? 이거를 느끼시는 분들은요, 이걸 알아두십시오. 앨리스는 모든 영역에서 다 뛰어나야 됩니다. 갱각도 잘 잡아, 스킬도 잘 맞춰야 돼, 고치 잘 맞춰야죠. 다이브도 잘 쳐야 돼, 맵도 잘 봐야 돼. jungling이랑 이게 얘가 갱만 다니다 보면 또 jungling에 소홀할 수가 있단 말이야. 정글 동선도 깔쌈하게 잡아야 돼. 존나 어려운 챔피언이에요, 얘가. 그래서 어느 정도 티어가 올라가신 분들이 추천해드립니다. 완전 그냥 다 오각형 그런 정글러들. 저 원숭이 새끼 오공. 저점이 높아서 쉽다고 볼 수 있는데요. 난이도는 한 중에, 아, 중 정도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난이도 중. 뭐가 중요하냐면은 가끔씩 또 분신으로 구라핑도 좀 찍어주고, 분신 쓰는 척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가끔씩 또 이런 것도 해주고, 그리고 큐알을 좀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Q를 쓰면은 몽둥이로 대가리를 때리거든요. 근데 동시에 R을 쓰면은 Q 모션이 안 보여요. 지립니다, 이거. 하! 하고 들어가서 Q 때리고 그 모션을 스킵하면서 궁극기 쓰기. 그럼 Q쿨은 계속 돌고 또 한 번 더 큐알 쓰고, 이게 족간지나거든요, 또. 이니시도 잘 걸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어그로 재능도 있어야 됩니다. 왜냐? 분신 구라핑 찍어야 되잖아요, 이거. 어그로 재능. 요네. 제가 강의 올린 거 있죠? 회원 전용으로 올린 거 있거든요. 전체 공개했다가 바로 빤스런 친? 그 요네 강의. 그것만 보시면은 합니다. 자, 그리고 이블린, 워윅, 아, 요런 챔피언들이 좀 남아있네요. 워윅, 이블린. 저는 워윅이란 챔피언을 좀 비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coughs> 제가 그런 말씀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쉬운 챔피언들은 뭔가 차이점을 내지 않으면 티어를 올리기 힘들어요. 이거 제가 말씀드린 거 있었죠. 왜냐? 만약에 쉬운 챔피언이 있다고 봅시다. 가렌, 워윅 이런 챔피언들. 근데 누가 해도 다 쉬우니까 누가 해도 그것만 하면 티어가 잘 올라. 챔피언 체급이 높으니까. 그럼 개사기 챔피언이잖아요. 그래서 이 챔피언들로 티어를 올리려면 차이점이 있어야 돼요. 내가 워윅을 하면은 다른 워윅들이랑 뭔 차별점을 둘 것이냐, 뭔 차이점을 둘 것이냐. 그게 좀 중요하거든요. 그게 뭘까요? 궁 맞추기? 아닙니다. 이거는 뭐 에바고, 공포 맞추기? 아, 이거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제일 어려운 거는 제가 봤을 때 그거 같습니다. Q 쓰는 타이밍, 그리고 Q 꾸기. 이게 존나 어려워요. 그리고 내가 이걸 이기는지 지는지 견적내는 거.
내가 분명 딸피인데 이거 이길 수 있어. 이런 견적내는 거 있죠. 근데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숙련도와 재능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암만 해도 티어가 안 오르는 거예요. 워윅을. 한 열 판 했는데 대부분 초보자가 그렇습니다. 한 삼십 게임 했어. 어? 티어 골드까지 올랐어. 야, 이 챔피언이다. 근데 그 이후로 영영 안 오름. <laughs> 그 이후로 이제 영영 안 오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재능의 벽에 막, 막혀버린 겁니다. 유미는 뭐 정신들 많은 거고. 이블린. 일단 정글을 어느 정도 안다는 전제하에 한다면은 굉장히 쉬운 챔피언입니다. 근데 그게 필요합니다. 암살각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일단은 난 투명이에요. 이 투명을 얼마나 활용할 줄 아느냐. 그리고 궁 쓰는 타이밍. 내가 씨씨 걸리기 직전에 궁 쓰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 내가 궁을 좀 늦게 썼어. 그럼 뒤지잖아요. 궁 쓰는 타이밍이 너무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챔피언은 재능챔이라 할 수 있겠죠. 암살각 볼 줄 아십니까? 뭐 연습 됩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못하는 사람은 그냥 때려쳐야 됩니다. 이거는. 내가 투명이면 어떻게 할래? 몰래 뒤로 가서 죽여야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한타가 나는데 한타 참여하고 있어. 안 됩니다. 합류하는 원딜을 잘라야 돼요. 이게 중요한데 자꾸 한타 참여하려고 그러면은요, 이블린 안 맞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평균적으로 중으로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이니시 재능, 어그로 재능, 한타 재능, 암살 재능 쭉쭉 말하고 있죠. 이거를 좀 자세히 보세요. 내가 아무무를 해보세요 그냥. 어? 내가 아무무를 하는데 승률이 잘 나와. 그럼 난 이니시랑 한타를 잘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약간 좀 막 케인 같은 챔피언 있잖아. 어그로 끄는 새끼. 좀 약간 그 딜러인데 좀 맞으면 뒤지긴 하는데 어그로 스킬 있는 애들 있지. 이런 챔피언인데 승률이 잘 나와. 그럼 난 어그로에 재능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막 카직스나 이블린 같은 걸 잘해. 이거 하는데 승률이 잘 나와. 그럼 나는 암살각을 잘 보는 거예요. 샤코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거를 제가 계속 말할 때마다 잘 새겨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거 졸라 중요합니다. 근데 내가 거리 조절을 잘한다 이런 원딜 하는 거고요. 뭐 에이피 mage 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쭉쭉쭉 가는 거죠. 일라오이는 뭐 사실 난이도 되게 쉽습니다. 일라오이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거 난이도 개 쉬워요. 뭐냐? 이 스킬을 맞춥니다. 존나 팹니다. 상대가 모여있네. 궁 씁니다. 이거는 뭘 할 줄 알아야 되냐면은 그 합류 있죠. 합류. 언제 합류를 하고 합류를 안 하고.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지 혼자 좀 잘 되고 있는데 좀 애매한 타이밍에 합류하잖아요? 그럼 병신 되는 거예요. 근데 합류 안 하고 top만 존나 밀어. 운영, 운영. 운영을 잘해야 돼요. 이거는 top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언제 내려갈 거고 언제 안 내려갈 거고 언제 top을 계속 밀 거고 나머진 다 라인전 실력.
자르반. 내가 왜 자르반 하면 승률이 안 나올까? 문제가 있습니다. 자르반으로 궁으로 네 명 쳐 가둬야지 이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약간 좀 한타 중시하는 느낌인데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르반은 한타도 좋은데 어그로도 좋아요. 이큐로 들어갔다가 궁극기로 썼다가 아까 내가 꽂아놨던 깃발로 다시 돌아간 다음에 뺐다가 들어갔다가 뺐다가 이런 걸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쇼진의 창을 가잖아요, 이 챔피언이. 심지어는 이큐는 약간 노틸러스 Q랑 판정이 비슷해가지고 그 노틸러스 Q 판정 뭔지 아십니까? 뽀삐가 날렸어, 궁극기로. 와우! 노틸이 Q를 썼어. 그럼 노틸이 날아가다가 다시 쭉 Q로 들어오거든요. 판정이 걔랑 똑같아요, 이큐가. 궁극기는 저지 불가입니다. 그런 판정들을 끝까지 활용하면은 정말 잘할 수 있죠. 제가 그래서 자르반을 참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하, 지금 챔피언이 쓰레기라서 자크까지만 해봅시다. 자크는 이건 이니시 재능이라고 하기도 뭐해요. 이건 약간 좀 한타 쪽 재능입니다. 자크는 난이도 진짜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뭘 잘해야 되냐? Q 뽀뽀시키기. 그리고 점프 뛸까 말까. 이게 끝이에요. Q 뽀뽀시키기가 뭘까요? 그러니까 내가 Q를 멀리 있는 새끼한테 쓰고 내 앞에 있는 미니언이랑 합쳐서 뽀뽀시킬 건지, 아니면은 뭐 Q로 내 앞에 있는 애랑 내 옆에 있는 새끼를 뽀뽀시킬 건지, Q를 어떻게 쓸 건지가 중요하고요. W는 그냥 계속 쓰는 거잖아요. 점프 뛸까 말까. 궁뎅이를 빼고 있는데 아 저거 점프 할까 말까 이런 거 있죠. 내 뒤에 우리 팀이 있나 없나? 이 정도면은 뛰어도 되겠다. 점프 이런 거 이런 거. Q랑 점프 뛸까 말까 이거 두 개만 알면은 챔피언이 너무 쉽고요. 네, 고점도 높습니다. 자, 오늘은 자크까지만 해보도록 하죠. 나머지 여기까지부터 여기까지는 나중에 말하도록 하죠. 어우, 많다 많아.